covenant 명상록 17화. 늙는다는 건 쓸모가 줄어든다는 뜻일까요?
스승님, 요즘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는 자리를 물려줘야 할 때, 라거나 그 나이에 그런 걸 하긴 힘들지 않겠냐, 는 식이죠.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인정하지만 제가 진짜 괜찮지 않은 건 그런 말들이 자꾸 저를 세상에서 밀어내는 기분을 들게 한다는 겁니다. 경험도 있고 여전히 배우고 싶은 것도 많은데 이제는 뭘 시작해도 늦었다는 말이 먼저 들려옵니다. 늙는다는 건 정말 쓸모가 줄어든다는 뜻일까요?
자네가 늙었다고 느끼는 건 몸 때문이 아니라 세상의 룰에서 밀려나고 있다는 감각 때문일세. 이 사회는 젊음을 숭배하지 그 젊음이 활력이 아니라 소비력으로 환산될 수 있기 때문이지. 회사는 자네의 경험이 아니라 자네의 월급이 부담되는 순간 자네를 늙은이로 보게 될 걸세. 연애는 어떤가? 신선함과 외모와 기민한 감정 노동력이 결합된 상품이 되었지. 자네가 나이를 먹을수록 세상은 자네를 조용히 구석으로 밀어넣고 자네가 말수를 줄이면 현명하다고 포장해줄 걸세. 그게 체면이자 시스템이지. 그러니 자네가 지금 느끼는 무력감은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쓸모없는 존재로 간주되는 경제적 시선에 자네 스스로가 물들었다는 뜻일세. 그런데 말이야, 그 시선에서 벗어난 자만이 비로소 자기 삶의 중심에 설 수 있다네. 세상이 자네를 외면할수록 자네는 자네를 중심에 놓아야 하네. 늙는다는 건 선택이 아니라 대응 방식일세. 누군가는 수명이 닳도록 남의 기대에 맞춰 살고 누군가는 천천히 고요하게 자기 시간을 살지. 선택은 늘 자네에게 달려있네.